호남 민심을 노리는 또 다른 세력의 중심인물인 안철수 의원이 이번 오일팔 때 광주에 옵니다. 안 의원이 무슨 발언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 만나는지를 보면 향후 행보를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영팔 기자입니다.
국회 입성에 성공한 안철수 의원이 첫 지방 방문지로 광주를 택한 데는 정치적 배경이 깔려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지지가 가장 높은 지역에서 정치 세력화에 시동을 걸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지난해 대선 과정에서 문재인 후보와 단일화를 전격 제안했던 곳도 광주였습니다. 때문에 안 의원의 광주 방문이 단지 오일팔 기념행사 참석에 그치지 않고 정치적 메시지를 내놓기 위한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그냥 어떻게 뭐 덜렁 분양만 하고 오겠습니까? 식만 참석하고 오겠습니까? 뭘 좀 하긴 해야겠죠.
첫 번째 관심은 안 의원이 정치적 메시지와 함께 정치 세력화의 방안으로 신당 창당 문제를 언급할 것인지입니다. 측근들은 시간을 두고 하자는 입장인데 반해 호남 지지 세력은 시월 재보선 전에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으로는 광주에서 누굴 만나 정치 세력화를 협의할 것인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안 의원 지지 포럼에서는 구체적인 추천 인사 명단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서 사람도 좀 제대로 만나고 만날 사람도 만나고 그냥 갔다 막 점만 찍고 오지 말고.
네. 네. 안철수 의원의 광주 방문은 정치 세력화의 시동과 함께 호남 민심을 놓고 민주당과 치열한 쟁탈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팔입니다.